자, CHOOSE 함수는 선택한다 뭐 이런 거잖아요. CHOOSE 함수는 앞에 첫 번째 인수에 무조건 번호가 옵니다. 인덱스 번호에서 번호가 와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에 값 1, 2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요 예를 보면 첫 번째 인수에 2가 왔어요. 그러면 자, 월화수 적혀 있는 이거 이 자리는 뭐냐면 값 1, value 1일 때, value 2일 때, value 3일 때. 여기 2가 왔잖아요. 그러면 2에 해당되는 value 2의 값, 화가 답으로 온다 이 이야기예요. CHOOSE의 첫 번째 인수에는 무조건 번호 오게 합니다. 번호가 오게 해요. 그 다음 두 번째 인수부터 해서 나머지는 이 번호가 몇 가지 나오냐에 따라서 뒤에 인수의 개수가 정해지는 거예요. 여기에 점점점 있잖아요. 여러 개 온다는 겁니다. 자, 5번 문제 문장 보면 사원 코드의 숫자 중에서 첫 번째 숫자 그러면 뭐 left 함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주어진 게 MID 함수니까 MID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사원 코드 콤마 1 콤마 첫 번째 한 자리란 말이잖아요. 개수도 1. 일단 요 문장 요까지 딱 읽으면 아, 사원 코드의 첫 번째 자리부터 시작해서 한 개, 그까지는 그냥 딱 나온 거고요. 그 값이 1이면 1은 부장에 대응하고요. 1이면 부장, 2면 과장, 3이면 대리, 요 대리, 4면 사원 이렇게 대응하게 해주라는 겁니다. CHOOSE 함수를 안 배웠으면 우리 이런 문제 어떻게 풀어요? If 함수로 풀 수 있잖아요. If 함수로 MID 함수로 구한 값이 1과 같으면 이렇게 풀겠죠. 1과 같으면 참이면 부장, 그렇지 않으면 다시 if 새로 시작해서 또 MID 함수가 2와 같으면 left right mid는 문자로 표현하라 했죠. 2와 같으면 과장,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if 이런 식으로 if 세 번 들어가면 사원까지 되겠네요. 그죠? 그런 식으로 쭉 식이 이어질 거예요. 그런데 CHOOSE는 이렇게 if로 풀 만한 그런 내용들 중에서도 자, CHOOSE는 무조건 앞에 번호가 오게 해요. 그러면 아까 썼던 이 MID 함수, MID 함수로 사원의 첫 번째 글자를 딱 찾아오면 사원의 첫 번째 글자에 1, 2, 3, 4 이런 거 있나 보죠. 그죠? 1, 2, 3, 4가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 이걸로 끝입니다. 1과 같다, 2와 같다 이런 거 비교 안 해요.
CHOOSE는 그냥 MID 함수만 딱 오면 이거는 1, 2, 3, 4 중에 답으로 나올 거고, 그러면 CHOOSE의 뒤에 인수는 value 1, value 2, value 3, value 4까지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. 그럼 아까 문제 문장에서 1이면 부장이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자리에 부장이 들어가고요. 따옴표 넣어서 2면 과장이라 했잖아요. 여기 과장 들어가고 과장. 그 다음에 3이면 대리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자리에 대리 들어가고 4면 사원이라 했죠. 사원 들어가고. 자, CHOOSE는 첫 번째 인수에 뭐는지에 따라서 이게 얼마까지 1에서 n까지 1에서 얼마까지 오느냐에 따라서 뒤에 인수의 개수가 정해지는 거예요. 만약에 이 자리에 RANK 함수로 석차를 구했어요. 석차를 구했는데 학생이 9명이면 뒤에 인수는 9개, 학생이 100명이면 100개. 그럼 100개는 힘들잖아요. 그럼 이제 다른 요령으로 또 푸는 방법이 있거든요. 어쨌든 그래서 첫 번째 인수에 뭔가 숫자 나오게 하는 함수식이 들어올 겁니다. 그냥 번호라 했지만 아까 CHOOSE의 첫 번째 인수는 index number 해서 인덱스 번호라 했지만 그냥 번호 아까 그 예제처럼 1, 2, 3, 4 주진 않을 거잖아요. 그거를 함수를 이용해서 하는데 그럼 이런 1, 2, 3, 4 나오는 함수 우리 해본 것 중에 뭐 있어요? Left, right, mid는 문자를 딱 추출했을 때 그 값이 1, 2, 3, 4 같은 거 있을 수 있죠. 여기서는 이게 left, right, mid가 숫자인지 문자인지 이 1이 문자 1인지 그런 거 구분 안 하셔도 됩니다. 어쨌든 자, 이 값에 나올 수 있는 게 left, right, mid 오면 1, 2, 3, 4 같은 거 나올 수 있죠. 그 다음 RANK 있죠. 그 다음 숫자 나오는 것 중에 weekday 있잖아요. Weekday도 1에서 7까지 숫자 나오죠. 그런 함수들이 여기 다 들어오는 거예요. 사원 코드에 숫자 부분 중 아까 제가 1,1 했는데 그거 잘못됐네요. 사원 코드의 숫자 부분 중 첫 번째 글자가 문제에서 사원 코드의 숫자 부분 중에 첫 번째 숫자는 숫자가 1이면 했는데 그러면 숫자 중에서 첫 번째 숫자는 세 번째 자리네. 그죠? 그러니까 MID 3,1 하면 되죠. 세 번째 글자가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그 CHOOSE 함수로 일단 CHOOSE의 첫 번째 인수로 CHOOSE의 첫 번째 인수로 MID 함수가 들어가고요. 사원 코드 콤마 세 번째 콤마 한 개.
세 번째 한 자리가 딱 오면 1, 2, 3, 4가 나오죠. 그러면 쉼표 찍고 그 값이 1일 때, 이 값이 1일 때 문제에서 그냥 다 줬잖아요. 그죠? 1일 때 부장이라 했죠. 그러면 value 1 자리에 부장이라고 적습니다. 그 다음 쉼표 찍고 value 2 자리에는 2일 때는 과장이라 했으니까 과장이라 적어요. 그 다음 3일 때는 대리, 4일 때는 사원. 그냥 주어진 거 차례대로 그냥 다 적으면 끝이에요. 여기서 사용한 건 F16번 같은 레코드에 있는 것밖에 안 썼으니까 엔터 쳐서 마무리하시면 됐고요.